여러분 안녕하세요. 우리 동원군의 십 대 마지막 전국 투어 콘서트가 성황리에 <laughs> 막을 잘 내렸습니다. 유월 일일 날이죠. 충남대학교를 마지막으로 대전 공연을 끝으로 잘 마무리가 됐고요. 우리 동원군 삼월달 올림픽공원을 시작을 해서 부산, 대구, 성남 등 총 일곱 개 지역 삼만 오천 명이 넘었습니다. 네, 우리 동원군 콘서트 보러 전국에서 많은 팬분들이 오셨죠. 네, 정말 대단하고 특히 우리 지금 고삼이잖아요. 우리 동원군 마지막 콘서트입니다. 십 대 마지막 콘서트 참 귀여워요. 우리 동원군만 생각하면 아주 미소가 띄어집니다. 화려한 십 대 마무리 삼만 오천 명이 넘는 우리 동화 콘서트 성료 잘 끝났습니다. 네, 우리 동원군의 웃고 있는 모습, 저 대기실에서 모습, 네, 속이 후련할 텐데 저 뭐 섭섭하다라고 말도 우리 동원군이 하고 있네요. 네, 아무쪼록 우리 동원군 아주 음, 고생 많이 했고요. 우리 동원군이 그랬어요. 저희 십 대 마지막 전국 투어 콘서트에 와주신 많은 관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 더욱 성장해 나갈 이십 대 정동원도 기대해 주세요. 예, 이십 대 정동원을 기대해 달라고 말을 하고 있네요. 아무쪼록 우리 동원군, 네, 이천이십오 년도 쭉쭉 이제 이십 대 우리 동원군은 어떠한 우리에게 깜짝 선물을 줄지 벌써부터 기대가 많이 됩니다.